오늘 첫 번째 주제는 부산 롯데타워 관련입니다. 건축 허가를 받은 지 무려 이십삼 년 만인 지난해 공사에 들어갔는데 무슨 또 토론거리가 있는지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지난해 팔월 다시 첫 삽을 뜬 부산 롯데타워. 착공은 했지만 빈 공간으로 계획했던 중층부에 호텔과 업무시설을 추가하기로 하면서 현재 재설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 원도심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호텔과 업무 시설을 두루 갖춘 초고층 랜드마크가 건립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설계 변경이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주거용 오피스텔 도입 때문 아니냐는 의혹에 대해선 롯데나 부산시 모두 어떠한 형태의 주거시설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부산시는 또 더 이상의 공사 연기 요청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규모 설계 변경으로 준공 시점은 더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롯데타워 준공은 설계 변경을 거치면서 당초 이천이십육 년이 아닌 이천이십팔 년쯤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롯데타워가 작년 팔월에 그 착공에 들어갔는데, 그리고 영상에서는 그 재설계가 진행 중이라고 했는데 이미 확정이 됐죠. 그래가지고 지난 월요일 날 변경된 설계안을 부산시에 제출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연이 많은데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습니까? 한번 정리를 해보죠.
사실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롯데타워는 이십사 년간 공사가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굉장히 부정적인 선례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부산시 의회와 부산시는 동시에 굉장히 강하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업의 측면에서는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공유자산을 매각을 하고 난 다음 시간 끌기를 통해서 본인들의 이익이 관철될 때까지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개발을 늦추는, 의도적으로 늦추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선례가 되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십 년 전 완공한 지하 전출입로 확장 공사만, 확장 공사만 이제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타워 크레인이 한 대가 더 추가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뭔가 가시적으로 지금 변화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변경된 설계 아니죠. 호텔과 그리고 오피스.
음.
애초에는 좀 비어져 있기로 했던 시설 내부에 이제 업무 시설을 넣겠다라고 해서 설계안을 변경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변경된 설계안은 접수가 되었고요. 이제 인허가 과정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과정이 남아 있다 보니 최초에는 이십육 년에 이제 설계를 완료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사실상으로는 이 년 더 늦춰진 이십팔 년입니다.
음.
하지만 이마저도 이미 이십사 년간 진척이 되어 오지 않았던 만큼 우리 시민들과의 신뢰관계에서 그리고 행정인 시와 의회와도 지금 신뢰가 모두 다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강도 높게 면밀하게 공권력을 활용해 가며 이제 추진이 되도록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삼 년 만에 착공을 했는데 재설계가 필요했다라는 건데 이유가 뭘까요?
이 롯데 측에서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풍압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재설계. 네. 풍압. 아, 네, 네.
네, 풍압이라는 것은 바람에 의해서 물체가 받는 어떠한 영향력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음.
롯데 측에서는 이 설계 변경된 건물이 어떠한 나선형 형태, 그러니까 도너츠 같은 것들이 건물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형태로 건물이 지어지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설계가 되면서 풍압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 그래서 위험하다라는 입장입니다.
음.
어, 실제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어, 이 롯데타워가 들어설 지정학적 위치가 아주 해안가에 근접해 있고 또 주변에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어떠한 역할을 해주는 구조물이 없기 때문에 풍압에 매우 취약할 수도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어, 그래서 재설계를 이렇게 하게 된 것이고, 하지만 저는 조금 롯데 측을 강하게 질책하고 싶은 것은 롯데라는 곳은 우리나라의 많은 아파트와 건축물들을 짓고 있는 일류 기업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애초에 재설계 단계에서 이 정도 풍압을 예측하지 않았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간에 지금 재설계가 허가가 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이라도 더 지체하지 않고 어, 조속하게 추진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음. 그러니까 호텔 쪽, 그러니까 롯데 쪽에서는 호텔하고 이제 업무 시설이다라고 재설계에 관련된 얘기죠. 그러니까 절대 그 주거 시설 같은 거는 없다. 이렇게 이제 못을 박아서 얘기는 하는데, 이제 일각에서는 사실 그런 그 의심하는 약간 시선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그냥 그러한 우려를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지난 유월 삼일에 이제 저희 부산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가 이제 현장 방문 차원으로 롯데쇼핑 측과 대면을 했습니다.
네. 음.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의 롯데타워가 설립이 될 부지는 옛 부산시청 부지입니다. 역사성과 상징성이 부여가 되어 있고 북항 재개발과 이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뭐 지금은 랜드마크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미 이십 년 전에 지어졌다면 랜드마크가 되었을지 모르겠으나 이미 지금 북항 재개발과 맞춰서 이제 스카이라인과 맞춰놓까지 고민해서 이제 진행이 되어야 하는 지점입니다.
그러니까요. 음.
이십여 년 전에 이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지금의 뭐 또 풍압에 대한 계산이 되지 못했다, 뭐 지형에 대한 고려가 되지 못했다 이런 것은 모두 다 기업 측의 핑계일 뿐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이 안에서 원래는 공란으로 비워져 있기로 했던 시설 안에 기업의 이익을 고민해서 업무 시설을 넣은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뭔가 편법이 생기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를 좀 불식시키고자 방문을 해서 강도 높게 어, 현장 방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롯데쇼핑 측에서도 업무시설 그 이상 그 이하, 뭐 즉 오피스텔이나 레지던스로 전환될 가능성은 전혀 없다라고 선을 그었고요.
네네. 음.
부산시청에서도 이제 건축주택국에서는 관광특구인 만큼 주거시설로의 전환은 절대 불가하다라는 방침은 강하게 두겠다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
다만 타워가 지어지지 않고 있는 동안에도 롯데쇼핑 측의 롯데백화점은 계속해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반면에 이 우리 부산 시민들의 일자리와 그리고 어, 관광 상품 그리고 주변 개발이 함께 될 수 있는 이 타워에 대해서 좀 더 책임감을 갖고 하루라도 빨리 이제는 더 이상 차질 없이 진행되게 하지 않는다면 더 강한 공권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다라는 지점은 좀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왔습니다.
음.
네, 지난해 팔월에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벌써 십 개월이 지났고요. 그런데 현장에 가보면은 지하 진출입로만 조금, 어, 진행이 되어 있고 사실은 건물과 관련된 것은 전혀 공사가 거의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계획대로라면 한 십 층까지는 어느 정도 공사가 되어 있어야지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롯데 측에서 지지부진하게 공사가 되지 않는 것, 어, 이것에 대해서는 부산시에서 적극적으로 계도해야 됩니다. 다행히도, 어, 재설계를 허가하면서 부산시에서 내년까지 무조건 착공하라라는 아주 강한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저는 롯데 측에서 이를 또 어길 시 부산시에서 굉장히 단호하고 엄벌적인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음.
또 그리고 주거시설과 관련돼서는 오피스텔은 업무용 오피스텔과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시에서는 주거용 오피스텔은 절대 없을 거다. 어떤 형태로든지 없을 거다라고 시민들께 이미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어떤 사항 변동은 없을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번에 변경된 설계안을 넣었으니까 이걸 또 인허가하는 새로운 절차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고 보면은 결국 준공 시기가 늦춰지는데 대략 언제쯤 생각을 합니까?
현재 롯데쇼핑 측에서는 이천이십팔 년에 이제 준공을 하겠다라고 발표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다만 어떠한 건설 계획이든 그 준공 시기가 미도래하는 경우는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여유 있게 보자면 이십구 년, 삼십 년까지도 이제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인건비나 이제 건설 경기에 대한 부담이 높다 보니 하루라도 빨리 착공을 하고 그리고 완성을 하는 것이 롯데쇼핑 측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네.
이제 다만 앞서서도 강한 공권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전에 이 착공과 관련해서 이제 하루 정도 백화점 영업 정지를 이제 부산시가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어, 양날의 검인 것 같습니다. 강하게 이 롯데타워에 대한 약속을 지키라라는 것에 대한 공권력이기는 하지만 사실상 지금 롯데쇼핑 측에서 롯데백화점에서 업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부산 시민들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삶과 일의 터전을 좀 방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또 아주 강하게는 제재를 하지 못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이에 대해서 결국은 우리 여론과 그리고 언론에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까 이제 옛날 시청 자리 하니까 어떤 의미도 있고 또 이제 경제 활성화 이야기도 했는데 왜 부산 시민들이 이렇게 롯데타워에 이렇게 관심을 가질까?
부산에 그렇게 뭐가 없나. 네, 어디서 네, 부산 하면은 자랑할 만한 그런 건물이라든지, 예, 또는 뭐 즐기면서 이런 그런 그렇게 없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약간 이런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좀 씁쓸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대와 함께 그런 마음이 이렇게 중첩이 되더라고요. 자, 부산 미래를 위해서 잘 진행이 돼야 될 건데 어떤 마음이신지, 그리고 또 뭐 당부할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네, 이 사업은 롯데의 사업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부산시의 사업입니다.
네. 음.
지금 부산시에서 이 롯데타워 때문에 임시 승인이라는 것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지금 그 광복점, 롯데백화점 같은 경우는 아쿠아동을 필두로 해서 전부 다 임시 승인 상태입니다. 매년 부산시가 임시로 승인을 이십사 년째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음. 이십사 년째죠. 네.
정말 잘못된 겁니다.
네.
타워동이, 어, 건축 허가 당시에 예정되어 있던 타워동이 들어와야지만 정말 정식적으로 승인이 나는 것이거든요.
음.
부산시는 아주 신뢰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임시 승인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롯데타워 측도 본인들의, 어, 롯데의 브랜드도 있지만 부산의 브랜드 저해를 좀 그만하고 좀 빨리 협조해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부산의 브랜드. 음, 음.
뭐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산에 대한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부산의 글로벌 도시 부산이라는 부분의 시책과 뭐 맞물려서 이제 부산에 대한 새로운 건축물이나 북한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제 원도심들에 대한 개발과도 연결이 되는 지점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부산시 같은 경우는 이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견제를 할 것이고요.
음.
롯데 같은 경우는 이제 진정성을 조금 더 가지고 우리 시민들을 그동안 기다리게 했던 만큼 이 관광특구에 대한 법이 개정이 돼서 좀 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버틴다 혹은 기다린다라는 더 이상의 오해가 없도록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